폐광산에서 발생하는 배수와 환경오염으로 폐광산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폐광산 중 약 칠십구 점 이 퍼센트는 광해방지 사업을 추진 못하고 있는 상황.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광해방지 사업 삼십 퍼센트 완료한다는 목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폐광산 지역은 접근이 어렵고 전원과 통신 사용이 어려워 기존의 씨씨티비를 설치하기 힘듭니다. 때문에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쉽지 않습니다. 방법은 없을까? 저전력 장거리 무선 기술과 AI 스틸샷 카메라를 활용한 새로운 해결책이 등장했습니다. 콕스랩이 개발한 엣지아이 카메라는 태양광으로 전력을 공급받고 LoRa 기반 무선 통신으로 최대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배수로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구백 메가헤르츠 비면허 주파수 대역은 주로 짧은 데이터 전송을 하는 아이오티 장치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역 내에서의 영상 전송은 지연이 심하고 네트워크 용량을 포화시켜 타 장치의 통신을 방해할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는 동영상이 아닌 스틸샷을 전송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대역폭이 낮은 엘피더블유에이 무선 기술로 영상 전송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폐광산 배수는 갱내 오염수 유출 등을 관제하기 위해 현재 유량만 측정하고 있었으나 영상도 함께 제공되면 이상 상황 발생 시 원격에서 상황 판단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상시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고 저전력으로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카메라 엣지아이는 수위 변화, 토사 유출, 유해 물질의 유입 같은 다양한 환경 문제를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습니다. 폐광산 배수뿐 아니라 산사태 예방, 야생동물 감시, 조선소 같은 넓은 공간에서의 공정 모니터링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와 주민 안전을 위한 노력. 더 스마트한 기술로 완성됩니다. 폐광산에서 발생하는 배수와 환경오염으로 폐광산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폐광산 중 약 칠십구 점 이 퍼센트는 광해방지 사업을 추진 못하고 있는 상황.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광해방지 사업 삼십 퍼센트 완료한다는 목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폐광산 지역은 접근이 어렵고 전원과 통신 사용이 어려워 기존의 씨씨티비를 설치하기 힘듭니다. 때문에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쉽지 않습니다.
방법은 없을까? 저전력 장거리 무선 기술과 AI 스틸샷 카메라를 활용한 새로운 해결책이 등장했습니다. 콕스랩이 개발한 EdgeEye 카메라는 태양광으로 전력을 공급받고 LoRa 기반 무선 통신으로 최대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배수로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구백 메가헤르츠 비면허 주파수 대역은 주로 짧은 데이터 전송을 하는 아이오티 장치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역 내에서의 영상 전송은 지연이 심하고 네트워크 용량을 포화시켜 타 장치의 통신을 방해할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는 동영상이 아닌 스틸샷을 전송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대역폭이 낮은 엘피더블유에이 무선 기술로 영상 전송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폐광산 배수는 갱내 오염수 유출 등을 관제하기 위해 현재 유량만 측정하고 있었으나 영상도 함께 제공되면 이상 상황 발생 시 원격에서 상황 판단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상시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고 저전력으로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카메라 엣지아이는 수위 변화, 토사 유출, 유해 물질의 유입 같은 다양한 환경 문제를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습니다. 폐광산 배수뿐 아니라 산사태 예방, 야생동물 감시, 조선소 같은 넓은 공간에서의 공정 모니터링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와 주민 안전을 위한 노력. 더 스마트한 기술로 완성됩니다.